여러분, 요즘 뉴스에 연일 나오고 있는 ChatGPT 관련 소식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건 모르겠지? 라는 마음으로 이해성 작가의 영어교육법 이렇게만 쳐봤는데요. 글쎄, 이렇게 얼추 비슷하게 맞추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저를 한국의 영어교육 전문가라고 유명하다고 <laughs> 얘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다양한 영어학습 방법과 학습 자료 같습니다. 자, 자료를 제공하여 수많은 학생들이 영어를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교육법은 집중교육, 이건 아마도 immersion 교육을 번역한 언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어 처리, 자연스러운 말하기를 제가 이제 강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성취하는 말을 지키면서, 그리고 이 부분이요. 단어와 문법을 보는 것보다 실제 상황에서 사용되는 언어를 오래전부터 이제 교육합니다. 오랜 기간 <laughs> 교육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지만, 어쨌든 정확하진 않아도, 아니 어떻게 <laughs> 이렇게 제 이름하고 영어교육법이라는 키워드만 사용했는데도 얼추 비슷하게 나오는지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정말 놀랍고 신기한 ChatGPT 인공지능의 이제 세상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이제 뉴스를 통해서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이 인간의 수많은 일자리를 차지하면서 벌어지게 될 일들을 이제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두렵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 전 세계 인류에게 어떤 혁신을 가져다 주게 될지, 또 한편으로는 일말의 약간 기대감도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인간이 다 잡아내지 못하는 그런 실수, 이런 것들을 또 잡아내주기도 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가장 우리가 두려워하게 되는 그 원인은 일자리의 문제인 거죠. 기계가 대신할 수 있는 영역들이 내가 하는 일에 얼마나 많은 퍼센테이지를 이제 차지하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직업의 앞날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나옴으로 인해서 가장 없어질 직업 중에 또 번역가, 영어 강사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영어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긴장하시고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상 그렇지만 지금도 이렇게 정보들은 많이 나와 있고, 항상 문제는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배우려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인공지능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일들은 쉽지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영어 선생님들도 오랫동안 또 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조금 이제 우리는 좀 방향성을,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제 배운다는 것에 대해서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야 될 시기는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인공지능의 시대에 미래에 살아남을 직업들 뭐 이런 거 관련된 콘텐츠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시니까요. 오늘은 그냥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에는 어떤 능력이 중요해질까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저는 이제 항상 이제 글 쓰고 말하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제 제 아이가 어렸을 때 글쓰기 능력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이렇게 종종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일기 쓰기라든지 생각 노트 뭐 이런 것들을 보통 평소에 좀 많이 하도록 독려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 영어 에세이 대회라는 것을 했었어요. 근데 그 에세이 대회를 제가 조금 이렇게 아이가 쓴 문장을 가지고 살짝 손은 보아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로 이제 최우수상을 이제 받게 되더라고요. 실제로 많은 학원들이 선생님이 중간에 이제 개입을 하셔서 많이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아이가 그것을 암기하는 형태의 그런 발표로서 이게 본인의 어떤 효능감을 키워주는 그런 방법으로 아이들을 이제 지도하시는 사례들이 많은데요. 근데 저는 그때 그 에세이 대회에서 아이가 학원을 다닌 적이 없이 뭐 스스로 자유글쓰기를 한 거를 가지고 제가 살짝 이렇게 도와준 그것으로 최우수상을 받은 것에 그렇게 많은 이제 자긍심을 느끼기보다는 뭔가 이거 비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당시 영어 관련된 대회가 실제로 있었어요. 근데 학교에서 그렇게 많이 가르쳐 주지를 않으면서 너무나 조금 높은 수준의 영어 실력을 요구하는 이런 대회를 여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 걸까, 이런 생각을 제가 그 당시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외고 입시에도 들어가고 예전에 그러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다 폐지가 되고, 옳지 않다고 해서 학교에서도 점차 사라져서 지금은 뭐 학교의 에세이 대회 이런 거는 사립을 제외하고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인공지능 얘기를 하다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요. 그 인공지능의 어떤 기능 중에서 제가 굉장히 놀라웠던 것이 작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장난감을 좋아하는, 뭐 자동차 장난감을 좋아하는 남자아이를 주인공으로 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줘 라든지 뭐 이런 주문을 했을 때 스토리를 척척척 만들어내는, 실제로 뭐 동화 작가의 역할도 하고요. 논문 같은 것도 대신 써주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문서로서 하는 그런 역할들은 이제 물론 인공지능이 다 그것을 다 대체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도 이제 수정을 하는 어떤 그 직업이 또 생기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매끄럽게 이 사람의 어떤 특성에 맞추어서 인공지능이 한 것 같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문법적인 오류를 잡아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지금도 이미 Grammarly라는 앱을 통해서 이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혁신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미리 작성이 된 것을 가지고 뭔가 대회를 한다라는 것이 조금 어렵게 되지 않을까? 라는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공모전 같은 거라든지 작가로서의 어떤 그런 역량을 우리가 이제 평가할 때 굉장히 이게 좀 까다로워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자기 생각이 아닌 거를 가지고 나오는 그런 사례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에세이 대회 이후로 정말 필요한 영어 능력은 뭐냐면 영어건 국어건 즉흥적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인공지능 문제가 사회에서 이렇게 대두가 되면서 더더욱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아이들이 그냥 누군가가 가르친 거를 달달 암기해서 말하거나 쓰는 능력보다는 사실 우리의 대학 교육도 다르지 않았어요. 제가 듣기로는 크게 바뀐 거 없는 부분도 상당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누구의 논점의 관점에서 소크라테스의 뭐 대화법에 대해 논하시오. 예를 들면 뭐 그런 시험 문제가 나오면은 암기한 내용을 쓰는 형식으로 제가 예전에 대학 때 시험도 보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너무나 이제 시대에 좀 뒤처진 방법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실제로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 아이들이 누군가에게 좀 즉흥적으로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능력이 훨씬 더 각광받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면접의 비중이 더 중요해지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꼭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할 때의 면접 기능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뭔가 이렇게 그 어떤 사업을 운영할 때에도 글쓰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제로 즉흥적으로 말을 하는 그런 어떤 콘텐츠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더 각광을 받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저는 하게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로봇과 조금 더 구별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간만의 어떤 독특한 능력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육을 생각을 해봤을 때, 먼 미래를 바라보는 우리 교육을 생각을 해보았을 때, 지금과 같은 뭐 시험이 과연 우리의 정말 미래에 필요한 어떤 역량을 키워내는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동안 너무나 이제 수없이 많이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뭐 그런 시험이 뭐 바뀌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좀 떠나서요. 이제는 정말 이제 우리 아이들이 한 20년, 30년 후에 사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그런 세대가 되었을 때에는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진 사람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저는 이럴수록 더 아이들이 스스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어른들이 많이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장 이제 쉬운 것이 늘 말씀드리지만 가정에서의 어떤 소통 구조. 이것을 우리 부모님들이라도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그런 방식에서 좀 벗어나서 이제 소통 구조를 좀 수평적으로 만드셔서 아이가 자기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그냥 생각을 조금이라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이제 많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근데 이게 어느 한순간에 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평소에 부모님들의 어떤 자세가 우리 아이의 목소리에 이제 귀를 기울여주는 그런 어떤 가족의 문화가 조금 더 많이 형성되고 널리 퍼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교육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봤지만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초점을 맞춘 어떤 그런 콘텐츠보다는 부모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콘텐츠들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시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아이가 한 줄이라도 자기 생각을 표현할 때 우리가 충분히 존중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이것을 못한다고 너무 답답해 하시면서 부모가 먼저 앞서 나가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고 막 우리 아이들을 암기하도록 하는 것보다는요, 우리 아이들의 아주 작은 생각이라도 존중해주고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주시는 것이 정말 앞으로 우리 아이가 어떤 일을 하든지 미래 사회에서 인공지능에 대항해서 나만의 콘텐츠를 가지고 그 승부를 볼 수 있는 정말 그런 능력을 만들어 주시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되게 어려운 문제죠. 네, 정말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우리 삶을 거의 굉장히 많은 부분들 차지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이르렀는데, 아직도 남과의 어떤 비교라든지 등수와 어떤 평가를 위한 그런 교육만이 계속된다면 이거는 정말 그 미래 사회에서 아이들이 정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능력을 우리가 놓치게 되는 그런 교육이 아닌가, 굉장히 저는 그 부분이 좀 우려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부모님들이 한 분, 두 분 많아지실 때마다 우리 가정 내에서라도 우리 아이들이라도 그런 능력을 좀 많이 키워주면서 사회에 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인재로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인공지능 문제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어쨌든 결국에는 또 이게 아이의 어떤 사고력과 자신만의 콘텐츠, 자기만의 어떤 영역에 대한 즉흥적인 대화 능력, 언어적인 유창성, 이런 것이 또 중요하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laughs> 네, 뭐 우리 아이들이 다 의사가 되면 좋겠지만 안 그럴 가능성이 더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수록 더 이제 미래 사회에 우리 아이에게 더 필요한 능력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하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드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